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어제는 정월대보름이 잘 지나갔고요. 이제 날씨가 봄날씨로 접혀서 날씨는 좋습니다. 따뜻하고 또 내일 모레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비가 오면 또 이제 매화꽃도 더 많이 만발하겠지요. 예. 지금 광양 쪽에는 매화꽃이 많이 이렇게 개화가 되고 있습니다. 많이 개화되고 있고, 난초들도 지금 꽃이 많이, 올해는 꽃들이 일찍 펴가지고 어 조금 전시가 조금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제 예쁜 꽃은 날짜가 너무 꽃이 개화된 지가 오래되면 이쁘질 않기 때문에 이제 문제점이 좀 많이 따르죠. 그러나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전시 안 할 일은 없고, 어 우리 선생님들한테 오늘은 오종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종. 예, 오늘 또 다양하게 다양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예, 산채 출발 그대로고, 어, 생강근까지 지금 붙어 있습니다. 생강근까지, 생강근이 다 녹지는 않았어요. 아직 조금 남아 있으니까 생강근이 조금 남아 있어요. 얘는 산채에서 그대로 배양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촉은 세 촉이고, 어, 작년 가을 신화가 이제 이렇게 성장하고 있죠. 가을 신화가 성장을 하고 있는데 얘도 서반 쪽으로 발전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기부 쪽으로, 기부 쪽으로 서반 무늬가 좀 살짝 보이죠. 진하게는 안 보여도 살짝 보입니다. 진하게는 안 보이고, 예, 그리고 얘 키는 약 한 칠 센티미터, 얘 키는 칠 센티미터고 옆면 폭은 영 점, 영 점 칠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영 점 칠에 영 점 칠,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까지 나오겠네요. 근데 올 작년 가을 신화는 잎이 넓적하게 더 좋게 나옵니다. 꽃도 기대가 되고, 이렇게 보시면 오가져서 딱 나오는 게 스타일이 꽃도 예쁜 꽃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뭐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이렇다 할 뭐는 아니지만, 자, 이렇게 보세요. 치마 입장이나 이렇게 보시면 딱 안쪽으로 오가서 안고 있기 때문에, 예, 꽃도 예쁜 꽃으로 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뿌리는 뭐 이렇게 좋으니까 뭐 뿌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뭐 산채촉이고 그대로 얘가 산채촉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얘는 이제 가격은 십칠만 원에 출발을 해서 십칠만 원에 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에, 십칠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직구가는 지금 저 그 이십오만 원, 직구가는 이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예, 형님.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다 먹었어요. 어디세요? 블락카드? 이건 엘드라이트 있다고. 들어봤어.
십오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십오만 원 들어봤어.
그 우리 선생님들이 제가 직구가를 정해니까, 아, 우리 선생님들이 뭐라고 이렇게 댓글이 올라오냐면은, 직구가를 없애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사람들이 어 이제 저한테 문자도 들어오고 그러는데 직구가를 하니까 재미가 없다고 합니다. 직구가가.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뭐라고 택배는 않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다 직구가를 없애는 것을 원한다면은 제가 직구가는 없애겠습니다. 그러나 직구가도 있어야 되는 것은 어디 경매장이든지 다 거의 직구는 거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디 경매장이라도 처음 이백에 출발해서 이제 정 올라오지 가격이 올 나오지를 않으면 이백에서 그냥 삼백 선까지 올라오면 직구로 삼백, 빠른 직구가라고 하면서 삼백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난초는 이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 선생님들이 꼭 그 직구가를 없애는 것을 원한다면은 제가 직구가를 없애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일일이 가는 것보다 또 직구로도 빠른 가격 직구가 하는 것도 그렇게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또 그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냐면 댓글을 못, 연세가 드셔가지고 댓글을 못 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도 많이 들어와요. 그것 좀 가격 좀 다른 사람한테 댓글 좀 달아달라고 전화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다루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다른 사람 시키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 시켜서 그거 누가 이렇게 구매한다고 하니까 거기다 좀 한번 댓글 좀 한번 달아주십시오. 제가 그런 얘기도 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에, 댓글을 못 다시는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직구가를 하는 겁니다. 그 직구가를 하게 되면 그분이 전화가 들어와서 직구한다고 하면 제가 그 판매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양반이 밑에 댓글을 직구한다고 댓글도 달아야 되는데 그분이 못 달으니까 전화를 하는 거죠. 그, 그분도 깝깝하죠. 속으로는 그 양반도. 그래서 어 이제 그 우리 선생님들이 조금 이해하시고 그냥 우리 선생님들은 그냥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가격까지만 가시고 직구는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가실 만큼만 가시고 또 다른 사람이 가면은 어쩔 수 없이요. 나하고 인연초가 안 되려면은 다른 사람이 갑니다. 나하고 인연초 되려면 나무 있고 그래요. 예. 자, 얘는 세촉입니다. 이렇게 신화까지 해서 세촉. 뿌리는 양호하고 생강근도 약간 이렇게 보이면 나무 있죠. 여기 이렇게 약간 나무도 나무 있고. 그러니까 얘는 출발가는 십칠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는 이십오만 원으로 해보겠습니다. 예, 세초 직구 이십오만 원 일 번.
자, 이 번. 이 번은 예, 이렇게 복련인데 야구빠따 배불떼기 야구빠따 변입니다. 얘는 남산관 아니요. 예? 괜히 또 이렇게 구매하시고 남산관이었다고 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남산관 같으면 뭐 백오십만 원, 남산관이 이렇게 생겼다면 백오십, 이백만 원 나갑니다, 보통. 그런데 얘는 남산관이 아니기 때문에 어, 얘는 십삼만 원에 출발해서 십삼만 원에 출발해서 지, 직구는 십칠만 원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생기기도 잘 생겼고 황으로, 복륜도 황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자, 놓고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문양도 이쁘게 잘 생겼습니다. 아주 뭐 잎이 축축 늘어지는 잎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생겼고, 얘 키는 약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까지 되겠네. 십이 센티미터로 보면 되겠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넓이는 영 점 칠오, 옆면 폭은 영 점 칠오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영 점 팔은 조금 빠질라나 되고 영 점 칠오 그 정도, 키는 십 한 이 센티미터까지 나오겠습니다. 최고 잎은 십이 센티미터. 자, 뿌리는 아주 뭐 양호하니까 뿌리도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어디 나무랄 데 없어요. 이 정도만 주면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생기기도 잘 생겼고요. 얘는 출발가 십삼만 원, 직구가는 십칠만 원입니다. 이 번 복륜. 자, 그러면 삼 번. 자, 삼 번은 어, 단엽입니다. 삼 번은 단엽이고, 어, 지금 여기 이쪽에 엄마 촉이 무너지면서 어, 이렇게 신화를 달았어요. 신화를 달았는데, 에, 지금 이렇게 보면 어, 새끼 이제 아들 촉이 뿌리를 제대로 못 내렸죠. 지금 보시면 이제 조그맣게 밀었습니다. 이제 이제서 이렇게 신화를 약간 밀었는데, 자, 보세요. 제가 조금 영상을 키워 보겠습니다. 예. 영상을 조금 키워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뿌리가 이제 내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뿌리가 내밀었죠. 자, 그리고 이쪽을 보세요. 이쪽은 신화가, 이쪽은 신화가 형성됐습니다. 어, 신화가 이렇게 눈이 붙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눈이 이렇게 붙었어요, 이쪽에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또 봄에 일찍 이렇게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제 엄마 촉은 얘도 더 크죠. 엄마 촉도 더 크면서 이쪽에 아들 촉도 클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예, 아들 촉도 여기 눈이 붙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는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니까 어, 지금 자, 뿌리는 요 보인 대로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철사로 고정을 시켜 놨어요. 움직이지 말라고.
얘는 십이만 원에 출발해서, 십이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십오만 원 해보겠습니다. 직구가는 십오만 원. 뿌리 두 가닥이니까 뭐 단엽은 뭐 키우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 이쪽에 뿌리가 내리고 있고, 이쪽에 뿌리가 형성이 됐고, 이쪽에 신화도 형성됐기 때문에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삼 번 십이만 원에 십오만 원입니다. 예. 십이만 원 출발, 직구는 십오만 원. 삼 번. 자, 사 번도 장단엽입니다. 사 번 장단엽인데 아주 신화가 왕탱이로 붙었네. 여기 신화가 왕탱이 붙었고 뿌리도 여러 가닥입니다. 뿌리도 다섯 여섯 가닥 됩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뿌리 다섯 여섯 가닥 되죠. 이렇게 보시면 뿌리 다섯 여섯 가닥 되고 눈도 이렇게 잘 형성됐고, 어, 얘는 키가 한 십 센티미터, 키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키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옆면 폭은 에, 영 점 칠오 정도 나오겠습니다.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까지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까지도 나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 뿌리는 다섯 가닥, 현재로 이렇게 보이는 건 뿌리는 다섯 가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는 다섯 가닥 눈 붙어 있고요. 예. 얘도 어, 사 번 출발가는 십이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직구가는 십오만 원. 에, 산채, 얘는 얘도 산채 출발 그대로 했던 건데 무너졌어요. 무너져서 이렇게 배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산채 해가지고 배양해다 무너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다시 신화를 이렇게 받고 있어요. 먼저 축들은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밸브티기를 하고 있고, 밸브는 떼가지고 밸브티기를 하고 있고, 어, 얘만 신화가 이렇게 형성이 되, 되고 있습니다. 얘가 키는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출발가는 십이만 원, 직구가는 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사 번. 자, 오 번은, 예, 오 번은 송정입니다. 오 번은 송정. 오 번은 송정인데, 예, 아주 자기 좋습니다. 자, 송정 한번 제가 놓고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송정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옆면 폭이 약 한 영 점 구에서 십 밀리미터 나오겠네요. 영 점 구에서 십 밀리미터까지. 자, 이렇게 보세요. 영 점 구에서 십 밀리미터까지 나오고, 어, 키는 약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십사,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습니다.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키는, 키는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자, 뿌리는, 뿌리는 둘리, 둘리 다섯, 여섯 가닥 되는 것 같습니다. 둘리 다섯 가닥, 다섯, 자, 이렇게 보세요. 다섯 가닥, 여섯 가닥인 것 같습니다. 다섯 가닥인가 여섯 가닥으로 보이네. 이렇게 보이니까 지금 눈은 이제 형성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눈은 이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그맣게 어떻게 눈이 형성되죠. 두 개나 형성되네. 눈이 두 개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조그맣게 보이죠. 자, 얘가, 얘들이 눈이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얘는, 어, 출발가는 십칠만 원. 출발가는 십칠만 원에 직구는 이십만 원 할게요. 어, 직구가는 이십만 원, 송정. 송정 출발가는 십이만 원, 직구가는 이십만 원입니다. 예. 예, 얘는 자기 좋습니다. 종자목에서도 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 잎장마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잎장마도. 자, 근데 여기가 약간 티가 있어요. 예. 자, 여기가 약간 티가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보라, 보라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받으시고 또 티가 배겼다고 하면 안 되니까 티가 살짝 있어요. 예. 자, 요렇게 제가 이 영상을 키웠습니다. 예. 이거 보시라고 영상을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보입니다. 영상 조그맣게 하면 이거 잘 안 보여요. 근데 영상을 제가 일부러 키웠습니다. 이걸 보시라고. 그래야 물건을 받으시면 아무 소리 않지. 또 물건 또 대갈난 거 보냈다고 하면 제가 또 반품한다면 제가 입장이 곤란해집니다. 예. 그러니까 송정 오 번, 오 번 송정 십칠만 원에 출발해서 직구가는, 직구가는 이십, 이십만 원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종을 다 소개해드렸고, 어, 오늘 저녁 여덟 시 땡땡분까지 하고, 여덟 시 땡땡분, 그리고 엄지척도 좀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누르신 선생님이 계시면 구독도 좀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한번 눌러주세요. 이 솔향 산행이, 예, 회원수가 너무 작아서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가 한 이 년이, 한 이 년이 넘어갔는데 언제 이천사백 명밖에 안 되네요. 삼천 명이 사천 명이 돼야 되는데 영 안 돼서 우리 선생님들한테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저녁 오후 여덟 시 땡땡분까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